금전에 변화되는 수, 그 다음에 안정되기 위해서 절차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특히 돈을 버는 수단이 가장 많이 안정될 예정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또 이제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말띠분들의 다가오는 9월달, 10월달 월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이 말띠분들의 9월달, 10월달 운세에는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말띠분들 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지금. 왜냐하면은 취업의 운기라든지 이렇게 다 9, 10월의 운기들이 띠별로도 이렇게 보더라도 문서에 변화되는 수들이 참 많은 달수가 9월달과 10월달인 것 같습니다.
네. 문서의 변화가.
네, 문서의 변화가 특히 해서 아이를 갖는 분들은 뭐 아이를 임신한다든지 부터도 문서운이 있어야지만 임신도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결혼의 운기도 문서운이 있어야지만이 결혼식을 잡는다든지 같이 동거를 한다든지, 요즘 동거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그쵸. 맞습니다.
결혼운이 있을 때 뭔가에 변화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 조금 안정이 안 됐던 분들도 직장이 안정되는 운기도 9월달과 10월달이 되겠습니다. 특히 말띠분들이 집안에서의 시끄러운 소리도 굉장히 많이 났고 그랬던 부분들이 올해 들면서 조금 안정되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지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안정이 되면서 우리가 힘들었어. 전력 질주하고 갑자기 멈추면 어때요? 숨이 막 차오르고 너무 힘들잖아요.
그쵸. 네.
그런 운기들이 말띠분들이라고 보셨다고 보면 9월달과 10월달은 변화해서 좀 안정이 되는 시기다.
네.
좋은 운기라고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9, 10월 달에 뭔가 조금 숨을 고를 수 있는.
네, 숨도 고를 수도 있고 조금 아파서 조금 힘들 수도 있고, 이런 운기들이 우리가 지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프다고 해서 몸만 아픈 게 아니라요. 신경 좀 쓰는 거 있잖아요.
그쵸, 그쵸.
아, 지친다. 아, 좀 쉬고 싶다. 뭐가 어디까지가 끝이지? 라고 우리가 지치어 있을 때에 나오는 증상들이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나오지만 그래도 나쁘로는 아니고요. 나쁠 것이 아니라 나쁜 것이 해결되기 위해서 꼭 절차적인 부분이 필요한 시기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9, 10월 달이 문서에 좀 변화들이 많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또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게 문서하면 또 말띠분들이 또 연관 지을 수밖에 없는 게 금전이잖아요.
네.
금전에도 좀 변화 변동이 많을까요?
그렇죠. 금전에 변화되는 수, 그 다음에 안정되기 위해서 절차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특히 돈을 버는 수단이 가장 많이 안정될 예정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직장, 그 다음에 직장이 너무나 불편했어.
네.
인간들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 하던 것도 조금 안정되는 운처럼, 아, 저렇게 하다 말겠지. 우리가 아, 저 인간 왜 그런 거야 해서 그래, 쟤 저렇게 살아라. <laughs> 진짜 막 이렇게라도 얘기하잖아요.
네.
그래, 저렇게 뭐 저렇지.
갑자기 대인배가 되는 거죠.
그쵸, 그쵸.
네.
그러든지 말든지 이런 것처럼 조금 안정이 되고 정리되는 운기이기 때문에 저는 편안해지는 운기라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히 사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스트레스를 만들지 않는다.
너무 받다가, 네, 너무 받다가 좀 정리되는 운이다. 그럼 내가 안정이 되는 운입니다.
좋습니다. 혹시 그 9월달, 10월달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선생님.
네.
말띠분들이 9월달, 10월달에 요 두 달에는 요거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건강의 운. 이거는 우리가 심적인 부분들이 너무나 고통스럽게끔 말띠분들이 한 2, 3년 운기가 정신적인 고통이 되게 많았을 거거든요. 자식이라든지 인간관계, 친구라든지 뭐 우리가 직장 동료라든지 부모 형제라든지 이런 운기들 때문에 또 신경을 많이 쓰는 운기를 가진 띠 중에 한 띠가 말띠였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힘들다가 지쳐가지고 뭔가가 몸이 좀 피곤하기 때문에 정신적인 부분으로 제가 아까 뭔가가 좋아지려고 변화가 있을 때 꼭 절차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지쳐 있다 보니까 조금 뭐 몸적인 부분들이 피곤한 거 외에는 다른 것들이 크게 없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말띠분들 9월달, 10월달 또 이제 선생님 말씀대로 잘 또 시작하셔가지고 또 9, 10월달 잘 보내셔야 되잖아요. 시청하신 말띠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말띠분들 힘내시고요. 9월달과 10월달에 말띠분들이 좋은 변화 변동의 문서운들이 많습니다. 그 운기들을 잘 잡으셔서요. 건강만 조금 조심하시고 하신다면 좋은 기운이 가득한 9월달과 10월달이 될 겁니다. 천년사에서 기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